우리 지구는 수수께끼로 가득합니다. 잃어버린 도시에서 설명할 수 없는 자연 형성에 이르기까지 장소는 역사와 논리에 도전합니다. 가장 놀라운 것을 발견하기 위해 저와 함께합니다. 한번 탐자 세계에서 가장 큰 구멍. 멕시코 유카탄 반도의 남동쪽 해안에서 체투멜 베이의 해역에서 발견된 탐자 블루홀은 세계에서 가장 깊은 수중 푸른 구멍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코샌더에 의해 처음에 274m 내에서 깊이가 측정되면 CTD 프로파일러를 사용한 새로운 측정은 탐자가 해수면에서 최소 420m까지 연장되어 이전의 기록 소유자인 남쪽의 드래곤 구멍을 풀지 않았음을 확인했습니다. 중국해 마이어의 이름이 심해를 의미하느니 기념비적인 푸른 구멍은 끊임없는 탐험에서 지질학적 경이로움을 나타냅니다. 과학자들은 이 지역의 해안 카르스트 형성을 연구하고 있으며 탐자의 신비한 깊이와 지질 역사와 수중생물 다양성에 대한 비밀을 드러낼 수 있는 잠재력에 매료되었습니다. 기술 발전에도 불구하고 탐 제1의 배경은 해석되지 않은 미스터리로 남아있으며 해양 깊이에 대한 인간 지식의 한계에 도전하고 지구에 숨겨진 불가사의의 규모를 강조합니다. 두 번, 파브글라이어 아일랜드. 내가 이 목록 전체에서 알 수 있듯이 때로는 장소의 실생활에 대한 이야기가 발명될 수 있는 초자연적인 이야기보다 훨씬 더 끔찍하고 끔찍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나를 믿지 않는다면 파브글라이어 아일랜드라는 이탈리아에서 여전히 고립된 곳을 보십시오. 이 섬은 검은 전염병 중에 불명예와 처음 만났다. 질병에 감염된 사람들은 검역소로 섬으로 옮겨졌고 전체 장소는 금지된 지역으로 분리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것은 그들이 당신을 섬으로 보냈다면 당신은 그곳에서 죽게 되었고 실제로 그들은 죽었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시체는 섬의 미사에 묻혀 도착한 다른 희생자들에게 묻혔습니다. 따라서 장소가 더욱 귀신이 되지 않는 것처럼 정신병원이 섬에 배치되었고 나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섬에 또 다른 건물이 지어졌으며 더 이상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때때로 사람들은 단순히 간접적인 것을 포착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섬은 결국 버려졌으며 오래된 것들을 대체할 물건을 배치하려는 계획에도 불구하고 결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세 번, 크라크, 이탈리아. 소개에서 언급했듯이 사람들이 버려진 특정 장소에서 멀어지게 하는 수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이탈리아 크라크의 맥락에서 이것은 한때 자랑스러운 도시가 더 이상 예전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공공안전 때문입니다. 크라크는 기원전 7세기부터 기원전 7세기에 거주했지만 기원전 7세기에 그리스인들에 의해 채워졌다. 그들은 기록의 석호와 여러 문명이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구축하는지를 고려할 때 놀라운 것은 아닙니다. 세계의 여러 곳과 마찬가지로 크레코시는 수십 년 동안 자라서 축소되어 새로운 건물, 개선 및 새로운 사람들을 받습니다. 그는 또한 서쪽으로 출애굽기와 같은 유럽 역사의 주요 부분에서 활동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쇠퇴한 것은 자연재해였다. 일련의 지진과 산사태는 천천히 거주할 수 없는 일이 되도록 장소를 정제했다. 1980년에 도시 전체가 버려졌으며 이제는 하나에 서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방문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약 40년 동안 자연에 노출되어 장소가 무너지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형태의 인상적인 모습 덕분에 당신은 때때로 도시가 영화에 사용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중 하나는 그리스도의 열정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의 포기에도 불구하고 크라코는 계속 명성을 얻고 있다. 번호 4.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교회. 에티오피아의 티그레이 지역에는 세계에서 가장 인상적이고 위험한 교회 중 하나인 센 어뷰노 예머터 다시가 있습니다. 바위에 발굴되어 절벽 꼭대기에 위치한 이 교회는 방문객들의 믿음과 용기에 도전하는 목적지입니다. 센 어뷰노 예머터에 도착하려면 순례자와 관광객은 가파르고 보호되지 않은 섹션을 포함하여 200m의 현기증이 나는 등반에 직면해야 합니다. 5세기에 지어진 센 어뷰노 예머터 가시는 극단적인 위치뿐만 아니라 인상적인 프레스코 화와 고대 건축물로 유명합니다. 교회는 하늘에 매달려 있는 것처럼 보이는 성소이며 티그레이의 산 풍경에 대한 멋진 전망을 제공합니다. 그곳에 도착하는 도전에도 불구하고 많은 신자들은 노력을 헌신과 참회의 행위로 고려합니다. 등반은 가파르고 바위가 많은 상승으로 시작하여 등반이 필요하며 때로는 손과 발의 도움으로 등반해야 합니다. 마지막 미터는 가장 위협적이며 절벽과 경계를 지니고 현대적인 보안 장비 없이 5m 이상의 수직 에스컬레이션을 포함하는 좁은 통로가 있습니다. 위험에도 불구하고 교회에 도달할 때의 보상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비교할 수 없는 아름다움과 평온의 장소에서 독특한 영적 경험. 센 어뷰노 예머터의 내부는 똑같이 인상적이며 성경의 장면을 나타내는 오래된 프레스코, 화로 장식된 벽과 시간을 멈추는 분위기가 있습니다. 위험한 상승을 극복함으로써 예술, 역사 및 성취감의 조합은 이 교회를 특별하고 신성한 운명으로 만듭니다. 센 어뷰노 예머터 가시는 에토피아의 숨겨진 보석 중 하나이며 그것을 지은 사람들과 오늘날에도 그것을 방문하는 사람들의 헌신과 용기에 대한 간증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교회는 예배의 장소일 뿐만 아니라 인간의 믿음과 탄력성에 대한 강력한 은유이며 신체와 정신의 한계에 도전합니다. 번호 고층 빌딩의 저택. 인도 뭄바이의 번잡한 심장에서 세계에서 가장 사치스럽고 값 비싼 개인 거주지 중 하나입니다. 엔타일리어, Indian magnate 미케시 엠바니가 마철로에 세워진 저택입니다. 추정 가치가 10억 달러 이상이니 인상적인 구조는 27층과 173m 높이의 인상적인 구조는 엠바니 가족의 고향으로 설계된 건축 경위입니다. 그러나 웅장함과 탁월한 사치에도 불구하고 가족은 거의 거주할 수 없습니다. 엔타일리어는 헬러표토즈, 개인 극장, 여러 수영장, 교수형 정원 및 160대 이상의 자동차를 수용할 수 있는 차고를 포함한 끝없는 편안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리석 바닥, 고급스러운 촛대 및 모든 건축 세부 사항에 대한 세심한 관심으로 각 층의 화려함이 분명합니다. 맨션은 또한 지진을 릭터 스케일에서 최대 8까지 저항하도록 설계되어 고급 상징뿐만 아니라 보안도 만들었습니다. 이 모든 화려함에도 불구하고 엠바니 가족은 물리적 구조를 넘어서는 이유로 인해 안티니아에 사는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다양한 출처에 따르면 저택은 논쟁과 비판의 대상이 되었으며 일부 소문은 거주자의 우물을 보장하기 위해 집을 짓는 방법을 지시하는 고대 힌두교 건축 교리인 광대한 샤스트라와 관련된 문제가 있음을 시사합니다. 정기적으로 살지 않기로 한 결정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여섯 번 인형 섬. 섬의 역사는 섬 자체만큼 유명합니다. 그 장소의 간병인은 한때 소녀의 몸이 근처의 물에서 익사한 것을 발견하고 그녀가 그곳에 남아있는 그녀의 정신을 위해 박해를 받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는 주로 인형을 발견하고 주로 머리를 찾아서 모든 곳에 매달아서 그녀가 놀고 내버려 두어야 할 무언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몇 년 후, 간병인은 소녀의 몸을 찾은 곳에서 정확히 죽었습니다.
아주 무섭지 않습니까? 사물을 악화시키기 위해 이제는 사람들이 섬을 방문하는 여러 영혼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방문객들은 인형의 머리가 움직이고 눈이 항상 보고 있다고 말합니다. 인형은 올바른 맥락에서 끔찍할 수 있지만 이것은 단순히 그들의 공포로 상을 받습니다. 번호 7. 빌라 에퍼켠. 여러 번 언급했듯이 지역으로 관광을 유치하려는 욕구는 사람들이 아르헨티나의 마을과 같은 위대한 물건을 건설하게 합니다. 빌라 에퍼켠은 베이너스 에리즈에서 도달할 수 있는 곳이었으며 그가 운영 중일 때 5,000명을 수용할 수 없었으며 너무 가득 차도 황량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있었나요? 글쎄, 댐이 부러져 마을 주변에 물이 일어나 사람들이 떠나도록 했습니다. 재난이 결국 해결되었지만 그 장소는 결코 재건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여전히 방문할 수는 있지만 댐의 파손을 일으킨 자연 피해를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번호 8. 교회는 유령에 의해 부활했다. 체코의 작은 마을 루코바에서는 냉담한 비밀을 유지하는 교회가 제기됩니다. 이것은 14세기 건설 인산 호르의 교회입니다. 그러나 1968년에는 장례식 중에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교회 천장은 무너져 참석자들 사이에 공황이 발생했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이 사건을 저주의 표시로 해석하고 성전을 영원히 떠났습니다. 교회는 그림, 조각상 및 기타 귀중품을 가져간 시간의 통과와 공산주의자의 약탈에 노출되었습니다. 그러나 2014년에 젊은 미술 학생이 그의 삶을 돌려주었습니다. 그의 최종 경력 프로젝트를 위한 장소를 찾고 그는 폐허에서 교회를 만나 기회를 보았습니다. 사원 관리자의 허락하에 그는 흰색 직물로 덮인 몇 개의 석고 조각품을 만들었고 마치 충실한 기도인 것처럼 은행에 배치했습니다. 유령의 인물은 외부에서 그들을 본 사람들에게 큰 인상을 주었고 곧 교회는 세계 관광 명소가 되었습니다. 학생의 일은 제2차 세계대전 후 추방되기 전에 그곳에서 기도한 독일인들에게 경의를 표하고 교회의 역사와 회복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번호 9. 고비클리티프. 터키 남동부의 고고 학적 유적지로 선사시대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1960년대에 발견되었지만 90년대부터 광범위하게 발굴된 고비클리 티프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성전으로 여겨지며 약 11,000년의 고대성으로 글이나 바퀴의 발명 이전의 신석기 시대에 그것을 배치합니다. 이 사이트는 일련의 거대한 원형 및 타원 구조로 구성되며 그중 일부는 복잡한 크기의 동물과 추상인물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이 구조는 T 형태의 모놀리식 기둥에 의해 형성되며 그중 일부는 최대 6m에 이르며 몇 톤의 무게는 무게를 냅니다. 고고학자들은 이 돌들이 사냥꾼 수집가들의 공동체에 의해 조각되고 세워졌다고 믿으며 좌식 농업 사회만이 그러한 복잡한 기념물을 건설할 수 있다는 이전 이론에 도전했다. 고비클리 티프는 그의 나이뿐만 아니라 그의 예술적이고 기술적인 정교함에도 주목할 만합니다. 사자, 황소, 여우, 뱀, 새를 포함한 동물 크기는 놀랍게도 상세하며 높은 수준의 기술과 지식을 보여줍니다. 이 사이트는 또한 종교 기념물의 건설이 사회적 응집력과 유목민 공동체에서 농업사회로의 전환의 중요한 요소일 수 있다고 제안한다. 고비클리 티프의 발견은 선사시대의 종교와 사회의 본질에 대한 새로운 질문을 제기했습니다. 예를 들어 이 사이트가 다양한 지역 사회를 위한 예배 장소인지 또는 교환센터나 회의 장소와 같은 다른 목적이 있는지 여부에 대해 논의됩니다. 또한 가장 오래된 구조가 가장 정교하다는 사실은 연구원들이 과거의 건설적이고 예술적 기술이 어떻게 진화했는지 재고하게 되었습니다. 고비클리 티프는 여전히 활발한 발굴 장소이자 강렬한 고고 학적 연구 주제로 남아 있습니다. 매년 새로운 발견은 이 신비한 장소에 대한 정보를 계속 공개하여 최초의 인간의 신념과 관행에 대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요약하면 고비클리 티프는 과거에 대한 우리의 비전을 바꿀 뿐만 아니라 인류 문명의 기원을 이해하는 새로운 방법을 열었습니다. 번호 10. 우크라이나 도시 프리페이트, 프라이피에트는 이제 유령 마을로 바뀌었고 최악의 핵재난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1986년 4월 25일 원자력 발전소 원자로가 폭발하여 이 지역의 방사성 재료를 방출했습니다. 정부는 프리피아시 근처에 살았던 많은 사람들을 대피하려고 노력했다. 총 33만 5천 명의 사람들이 집을 떠나야 했고 30km의 제한된 면적은 갈 수 없었습니다. 드론의 다음 비디오에서 우리는 수십 년 후 프리페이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버려진 건물, 병원, 학교 주변에는 으스스한 분위기가 있지만 무엇보다도 버려진 장난감이 있는 레크리에이션 안들이 있습니다. 11번. 새 고래의 바위. 태국의 푸싱 내셔널 박에 위치한 세 개의 고래의 바위는 당신이 놓칠 수 없는 자연스러운 놀라운 일입니다. 산의 경사면을 미끄러지는 세 개의 거대한 고래와 비슷한 이 암석은 인상적이고 독특한 목적지입니다. 이 암석들은 수백만 년 동안 자연에 의해 성형되어 왔으며 그들의 독특한 형태는 그들을 매혹적인 관광 명소로 만들었습니다. 이 고래 상단의 파노라마 전망은 비교할 수 없는 경험을 제공하며 울창한 숲과 구불구불 한강으로 덮인 수평선으로 확장되는 풍경을 제공합니다. 새 고래의 암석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 중 하나는 접근성입니다. 당신은 잘 알려진 길을 통해 그들에게 다가갈 수 있어 방문객들은 바위에 가는 동안 경치 좋은 산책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정상의 전망은 단순히 장관이기 때문에 노력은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이 암석은 인상적인 외모 외에도 현지 주민들에게 중요한 문화적, 영적 가치가 있습니다. 바위는 신성하고 방문하는 사람들에게 행운을 가져다 준다고 합니다. 새 고래의 바위를 방문하기 가장 좋은 시기는 건기 동안 날씨가 산책에 더 유리하고 전망이 더 명확한 경우입니다. 이 특별한 장소의 아름다움을 포착하고 싶기 때문에 카메라를 찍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번호 12. 판도라의 숲. 콜롬비아의 중심부에는 케이키토의 부서에는 엘 바스크 더 펜도로로 알려진 마법의 신비한 곳이 있습니다. 영화 아바타의 활기차고 환상적인 세계를 불러일으키는 이 숲은 독특한 생물 다양성과 놀라운 풍경의 구석으로 방문객과 과학자들의 상상력을 동등하게 포착했습니다. 짙은 초목, 거대한 나무 및 다양한 풍토한 동식물로 유명한 판도라의 숲은 자연스러운 낙원입니다. 자연스러운 불가사의 중에는 희귀난초, 브로멜리아 및 수많은 종의 조류, 나비 및 기타 야생 동물이 있습니다. 이 숲을 걷는 느낌은 환상의 세계로 들어가는 것과 비슷하며 자연은 구석구석의 화려함을 보여줍니다. 인상적인 생물 다양성 외에도 판도라 숲은 바위 형성과 숨겨진 동굴로 유명하며 미스터리와 모험의 공기를 더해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독특한 지질 학적 특성은 숨겨진 비밀을 탐구하려는 척추학자와 모험가들을 끌어들였습니다. 복잡한 패턴과 모양으로 석회암 형성은 다른 세계에서 가져온 것처럼 보이는 풍경을 만듭니다. 판도라 숲은 자연 애호가와 모험을 위한 천국일 뿐만 아니라 지역 생물 다양성의 보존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중요한 생태, 학적 피난처이기도 합니다.
산림의 생태 학적 및 관광 가치를 알고 있는 지역사회는 이 자연 보물을 보호하고 보존하기 위한 다양한 이니셔티브를 시행했습니다. 그 아름다움과 위험멘토에도 불구하고 판도라의 숲은 여전히 비교적 알려지지 않았으므로 대량 관광을 피하고 진정으로 특별한 장소를 발견하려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인 목적지입니다. 콜롬비아의 모퉁이를 탐험하는 느낌은 깨끗하고 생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잊을 수 없는 경험으로 운이 좋은 모든 사람들에게는 지속적인 인상을 남깁니다. 판도라의 숲은 자연의 화려함과 다양성에 대한 창문을 제공하는 숨겨진 보석으로 미래 세대를 위해 이 특별한 장소를 보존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번호 13. 바라바 동굴. 그들은 인도 비하르, 비아어 주에서 바위로 발굴된 바위 세트입니다. 이 동굴은 모어여 시대와 데이트를 하는 상당한 기여를 가지고 있으며 이로 인해 인도에서 가장 오래된 발굴 동굴이 됩니다. 그것들은 비문으로 유명하며 그중 일부는 애쇼코의 메나어치 모어여 시대부터 날짜입니다. 이 동굴은 베러바어 힐과 나가오존에 인접한 언덕에서 발견되며 일부는 별도의 동굴 그룹으로 간주됩니다. 그들은 단단한 화강암 바위 침대에 조각되었으며 대부분 두 개의 카메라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훌륭한 신봉자 회의를 수용했을 것이고 두 번째에는 유물이 포함된 마운드 모양의 구조인 스투퍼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동굴의 구조는 카메라 내부의 연마 모어여로 인해 특히 두드러짐으로 독특한 에코 효과를 생성합니다. 이 효과는 동굴에 모인 충실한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쳐 경험에 영적인 차원을 추가했을 것입니다.